할렐루야. 레위기 말씀 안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워가시고 닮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한줄묵상 레위기 칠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아멘. 레위기에 나와 있는 구약의 제사법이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사랑함과 경외함을 가지고 예배와 삶의 자리로 겸손히 나아가야 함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칠 장에서는 속건제와 화목제에 대한 규례가 이어집니다. 제사장들에게 주시는 속건제 규례는 먼저 보상이 요구되는 죄를 지었을 때 드리는 제사이며, 제물의 피는 번제단에 쏟고 제단 위에 기름과 콩팥을 올려놓고 그것을 태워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가죽과 고기는 속죄제의 규례와 마찬가지로 제사장들의 몫으로 그들은 거룩한 곳 성막의 뜰에서 먹어야 했습니다. 십일 절부터는 화목제 규례에 대한 말씀입니다. 화목제는 제사 드리는 자에 따라 감사의 동기로 드리는 감사제와 하나님께 약속하는 서원제, 그리고 본인 스스로 하나님께 자원하여 드리는 자원제로 나누어집니다. 감사로 드리는 화목제는 동물과 함께 곡식도 풍성하게 예물로 드렸고, 무교 전병뿐 아니라 누룩을 넣은 유교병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날에는 제사장들과 이웃들이 함께 제사 드리는 자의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믿음의 고백을 들으며 화목제의 고기는 그날에 모두 먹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서원제와 자원제는 제물을 드린 날과 그 다음 날까지 먹을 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화목제에 대해 주의해서 살펴보아야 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십구 절 말씀 후반부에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입니다. 화목제사가 하나님과 그리고 이웃들과 함께 교제하며 화평을 이루는 은혜의 잔치임에도 불구하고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자격은 부정하지 않은 자, 곧 정결함을 입은 자만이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화목의 제사는 제사 드리는 한 사람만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예배자로 준비되고 누려야 하는 은혜 충만하고 거룩한 제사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한 공동체 전체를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구별되도록 만드는 영향력 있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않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십삼 절에는 누룩이 들어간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예물로 드릴 수 있었습니다. 화목제는 관용과 나눔의 제사입니다. 이웃을 향한 나의 기준과 잣대를 바꾸고 내려놓지 않는다면 화해와 용서를 쉽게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화목제에서만 과감히 유교병을 허락하셨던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굳은 신념과 신앙의 경험들을 내려놓고 열린 자세와 마음으로 나아갈 때 막혀있는 관계들이 풀어지고 화평케 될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과 우리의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도저히 이룰 수 없었던 구원의 길을 우리 향한 희생과 사랑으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힘입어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예배를 언제나 기다리시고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오늘 제사장들에게 말씀하시는 속건제와 화목제 규례를 통해 제사 드리는 나 자신뿐 아니라 신앙 공동체 전체가 함께 거룩함을 입고 준비됨으로 예배에 드려야 함을 배웠습니다. 우리 한 사람의 모습은 참으로 미약하나 주님 향한 믿음과 절제된 삶으로 준비되어질 때 공동체를 바꾸시고 그 위에 은혜와 신선한 성령의 기름 부어주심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 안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감이 회복될 때 성도들 간의 관계도 풀어지고 화평케 되는 역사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